이 사춘기 아들의 말이 충격적입니다. 돈 낭비하지 말라며 학원도 그만두고 방에서 폰만 보고 있는 아들을 보니 답답한 마음에 한마디를 했습니다. 엄마가 뭘 해줬는데요? 엄마는 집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쉬잖아요. 그만 말해요. 내가 알아서 한다고요. 아들의 말에 서러워 목이 메이고 말문이 막혔습니다. 흐르는 눈물을 막지 못하고 그런 내 모습을 아들에게 보여주기 싫어 도망치듯 방으로 들어와 멍하니 한참을 앉아 있었습니다. 그런데 엄마의 자리란 참 그렇습니다. 아이들 저녁밥은 해줘야 한다는 생각에 눈물을 훔치고 부엌으로 갑니다. 식탁에 저녁밥상을 차려놓은 후 다시 방에 들어가 침대 한켠에 앉습니다. 눈치 빠른 둘째가 살며시 방문을 열고는 엄마, 식사하세요. 또다시 흐르는 눈물이 주체가 안 돼서 등을 보이고 목소리를 가다듬어 말을 합니다. 엄마는 입맛이 없어. 너희들 먼저 먹어. 네. 둘째가 조용히 대답하고 살며시 문을 닫습니다.